아, 원래 근데 이 빌드는 유체화가 고정해야 되는데 자꾸 내가 풀을 들어버리네. 블라디는 초반에 압박하되 무리하지 않기. 강화 Q 때는 진입하면 안 됩니다. 웬만해서 손해봐요. 저 때 들어가면. 일견 해놨어. 내가 라인 너무 밀려있는데? 괜찮나?
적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켜 임마. 집 갈 거야. 어? 이걸 건다고? 아 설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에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얘 왜 Q를 안 쓰냐? Q 쓰면 풀 써야지 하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얘 더블 빠졌. 어 뭐야, 온다며 형. 아, 피 다 깔았는데. 나이스. 오, 더블 안 쓰네. 궁 박을래. 아비. 난 돈 벌었으면 됐어. 오케이, 여기까지. 어? 어 뭐야? 어? 어? 야, Q 어떻게 써져? 그냥 들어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나 숨어서 Q 한 번만. 어, 안 들어오네. 노틸 Q! 그렇지. 와우. 터져버리네. 뭐야 이거. 와, 잠깐만. 안전하지가 않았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르블랑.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 르블랑이 잘라주는 만큼 노틸이 죽어주는데? 와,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야, 르블랑 믿고 가자. 진짜 너무 잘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백사십오 원 벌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잘 박았어. 안녕.
막을 수 없습니다.
손주영공 없으면 스택 쌓으면 되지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맞아줄게. 나 뭐 먹고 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거리 조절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안돼! 살려야 한다.
적을
오케이. 이겼어. 오, 이번에 바이가 막아줬네, 저쪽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파괴했습니다.
해 주시잖아.
더블 킬.
어, 제제. 게임 되게 빨리빨리 끝난다.
승리.
어, 좀 낫다. 계속 이렇게 거리 조절하면서 더블유. 원래 이걸 했었어야 되는데, 아씨, 눈이 안 보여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가, 또가, 또가. 아, 얘 눈 개따가. 아, 아, 레넥톤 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슬로우 못 치면 돼. 어, 그렇지. 그 마다가 조금만. 그렇지. 들어올 때 더블유. 나 이제 눈 다 나왔어, 이놈아. 여기까지. 들어올 때 더블유. 이제 육 렙 찍고 킬각 보시면 돼요. 워익은 그냥 자판기입니다. 아, 워익이란다. 레넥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laughs> 레전드 그냥. 이런 top 끝난 거예요 그냥. 레넥톤이 초반에 이렇게 kill 따인다? 그냥 그대로 썩어버려요.
더블 킬.
라인 걸고 들어오면 W 견제. 그런 식으로. 나가는 위치에다 Q 쓰시면 됩니다. 아, 까비. 또 맞췄어야 되는데. W. 이러면 딜교 자체도 이득 봐요. <laughs> 그런 식으로 E 빼면 어떻게 할래? 이런 식으로 궁 발동 시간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궁 써주시면 됩니다. 철거도 하나. 영 상관없어요. 얘 혼자 나 못 잡음.
전장의 더블
어, 뭐가 진짜 일라나? 뒤? 뒤다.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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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유, 집 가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는 조금 너무 무리 아니었나. 선궁 박아버리기. 이러면 얘 피도 까여서 진입을 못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고 다음 궁 기다리고 다음 궁으로 킬하시면 됩니다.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어? 지지. 아니, 너무 빨리 끝난다 게임이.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궁 박아버리자. 오케이. 오케이, 야미. 조금 위험하지 않겠니 이거? 오, 다행이다. 와, 이거 한 번이라도. 어? 어? 깜짝아. 한 번이라도 실수했으면 바로 날아간 거였는데 다행이다. 이거 나름 아트 상대라도 괜찮네요. 양피지 나오기 전까지만 잘 버티면은 이 빌드 아트 상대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겠네.
침묵. 이때 그랩하면 돼. 지금! 까비. 잡았어. 갈게.
날뛰고 있습니다.
달다. 돈 개 달다. 와. 아, 뭐 벌써 끝났어? 에라이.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